The Nile River in Africa 나일강은 In Africa 아프리카에 있다 자, 있다 로 해석을 했고요. In 어디 어디 넓은 장소를 나타내는 위치 전치사입니다. It is the longest river in the world 그것은 그 앞에 있는 나일강을 얘기하겠죠. It is the longest river in the world 더 플러스 최상급 명사 그리고 in 장소 인이 또 나왔죠 어디 어디에서 가장 뭐뭐한이란 뜻으로 최상급을 표현하는 표현이에요 중요한 거는요 longest long 에다가 est 를 붙여서 최상급을 만드는데 이 최상급 앞에는 항상 더를 사용한다는 거 그래서 the longest river in the world 세상에서 가장 긴 강이다 it is about six thousand 650km long. 6,650km 66, 길이에 다한한다 It flows through 11 countries. 그것은 계속 나일강 얘기합니다. through 뭐뭐를 통과하다란 뜻이죠. 11개국, 11개의 나라를 통해서 flow, 흐른다. it ends in the mediterranean sea 그것은 지중해에서 끝납니다 end 끝나다 여기 왜 s가 있을까요? 주어가 2시죠. ancient egyptians used it for travel 고대 이집트인들은 used 사용했어요. 그것을 사용했어요. for 뭐를 위해 이유죠? 원인 이유 travel 여행을 위해 그 강을 사용을 했대요. They also used it for farming. 그들, 그들은 누구예요? Ancient Egyptians 겠죠 고대 이집트인들은 또한 사용했어요. 그것을 그것이 뭐예요? 그렇죠. Nile River 쓰겠죠. For farming. 농업, 농업을 위해서또 사용을 했어요. Many people still use it today. 많은 사람들이 still 여전히 사용해요. 그것을. 그 나일 강을 today. 요즘도. 그리고 여기 이번에 들어갈 문장 여기 있죠? But 그러나 즉 사람들을 위해서 필요한 것, 많이 사용이 되어진다고 이야기를 했는데 그거에 반대되는 이야기를 나오겠다는 얘기죠. But It's not important only for people. 사람들을 for 뭐를 위해서죠? 사람들을 위해서만 only 사람들을 위해서만 중요한 것이 아니에요. 그럼 사람이 아니라 무엇을 위해서 중요하다는 얘기가 나올까요? 그렇겠죠. A lot of wild life live in the river. wild life 하면 야생동물들을 얘기합니다. So a lot of 하면 많은 이란 뜻이죠. 셀수 있는 명사, 셀수 없는 거다셀수 있는 게 a lot of 입니다. a lot of wild life live in the river 많은 야생동물들이 강 속에 살아요. live in 이라는 숙어도 알고 계세요. live in 어디 어디에 살다 there are many animals and plants in the river there are 있다란 뜻이죠. t h e r e 를 거기에라고 해석하지 않아요. 있다. 근데 여러 개 있으면 are, 하나 있으면 is. 단수로 쓰겠죠? 과거이면 was, were 이렇게 변합니다. There are many animals, 많은 동물들 and plants, 식물들이 in the river, 강속에 살아요. For example, 자, for example 무슨 뜻이에요? 그렇죠. 예를 들면 이런 뜻이죠. 이 콤마 있는 것도 보시고요. The Nile crocodile lives in the river. 나일 강에 사는 나일 크로커다일, 크로커다일, 악어죠. Lives in 또 있죠. 여기는 크로커다일이기 때문에 앞에 s까지 있는 거고요. The river 강 속에 살죠. 악어도 나일 악어도 강 속에 살아요. It is one of the largest crocodiles on earth. 지구상에 it 그 나일 크로커다일은 it is one of the largest crocodiles. 더 플러스 최상급 표현 다시 보죠. 더 large에 est가 붙었어요. 그래서 가장 큰이란 뜻이죠. 가장 큰 c r o c o l e s 가장 큰 c r o c o l e 중의 가장 큰 c r o c o 중의 하나 이렇게 합식됩니다. 지구상에서는 가장 큰 크로커다일 중에 하나입니다.